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바냐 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1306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스바냐 2장 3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야훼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야훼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 말씀 이 구약성경 스바냐 2장 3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오늘 예배 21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21번째 예배의 소주제는 겸손입니다. 한번 함께 고백해 보실까요? 겸손. <laughs> 겸손. 할렐루야. 오늘 예배의 자리에 임하신 여러분 모두가 주님이 허락해 주시는 겸손의 인생, 겸손의 신앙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서 있는 대부분의 성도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을 통해서 겸손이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이 국어사전에 보면 겸손이라는 단어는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가 있음, 이것이 이제 겸손이라고 국어사전에는 정의하고 있는데요. 성도들의 겸손함은 야훼 하나님 앞에 서는, 야훼 하나님 앞에서 가지는 경외함을 전제하는 이 성도의 특징이고 성도가 가지게 되는 덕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성도들, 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의 그 모습과 그 신앙과 생활의 태도에 대부분 이 겸손이라는 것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성도들이 예배의 자리에 서게 되면서 또 두렵고 떨리고 기대하고 소망을 갖게 되는 주님 앞에 서는 그 심정으로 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또 주의 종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되는데, 간혹 주의 종들이 실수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심정, 주님을 경외하는 심정을 깜빡깜빡 잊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저도 그런 순간들이 가끔씩 옵니다. 그래서 자기가 꼭 하나님인 양, 자기가 그동안 자기 능력으로 살아온 양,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되고 내리막길을 걷게 되는데, 그래도 감사한 것은 보혜사 성령님께서 그때그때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니까 자신을 추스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아, 하나님 앞에 서는구나. 예배 앞에 설 때 다시 한번 자신을 살피고 그리고 지나온 과거를 한번 살피면서 앞으로 달려갈 길을 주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예배의 자리가 얼마나 참 귀중한지 모릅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두렵고 또 떨리고 그리고 설레고 기대하는 심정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성도의 마음 자세, 그렇게 한 번, 두 번, 한 해, 두 해 신앙에 깊어갈수록 성도들은 그렇게 겸손이라고 하는 그런 신앙의 그 모습을 다시 한번 훈련하고 다시 한번 그 인생의 중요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예배의 자리에 서는 성도들, 어떤 형식과 자격을 갖춰서가 아니라, 조건을 갖춰서가 아니라 예배 자리에 있는 그 자리에서 모나고 또 실수가 많고 죄 많은 그 인생이지만 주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 예배의 자리에서 겸손의 모습들을 이렇게 다시 한번 살피면서 겸손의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 말씀 이 스바냐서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 남유다 이 왕국, 그리고 특별히 요시야 왕국의 시대에 선왕이었던 이 요시야 왕국의 시대에 사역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 왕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특별히 남유다 이 백성들이 영적으로 범죄하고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지도자들이 큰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어떻게 보면 범죄한 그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나라의 선왕이 성도들의 신앙을 살피고 나라를 이끌어가고, 더 나아가서 스바냐 선지자 역시 하나님 쓰시는 거룩한 소망의 말씀, 또 그리고 주님의 분명한 심판의 말씀을 전하게 되면서 회개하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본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무리 이렇게 세상을 죄를 짓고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리고 세상에서 각종 어려움 속에 환난 중에 살아간다 하더라도 예배의 자리에는 성도들이 어떤 기질과 어떤 그 자기의 타고난 성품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예배의 자리에 설 때 정말 겸손한 그 신앙의 태도를 가지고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배는 겸손한 자들에게 유월절의 제사라고 저는 정의하고 싶습니다. 함께 고백해 보실까요? 예배는 겸손한 자들에게 유월절의 제사입니다.
예배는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 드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주님께서 예배 드리는 자들을 찾으셔서 우리를 그렇게 모이게 하시고 그렇게 도구로 쓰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 우리 일교구 우리 홍성희 장로님을 위시해서 일교구 성도님들이 정말 은혜로운 찬송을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양한 성격과 또 성품을 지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한 주제 안에서 함께 모여서 주님께 경배하고 찬양드리는 귀한 모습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모아서 다양한 성도들을 모아서 한 주제로 예배자로 쓰시는 것이죠. 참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찾으셔서 불러서 오기 세워서 주님께서 쓰신다고 생각하시니까 말이죠. 그저 예배자들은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자로 쓰임받으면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그런데 그 과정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변화시키시냐면 순간순간마다 그렇게 겸손한 자로 주님께서 쓰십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2장 27절 말씀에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야훼 유월절 제사라. 야훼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출애굽기 12장 27절 말씀에 이 유월절의 사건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끝에 말씀에 백성이 머리를 숙여 주님께 경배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심정을 가지고 그들의 태도, 그들의 그 이 심령 중심에 주님을 경외할 뿐 아니라 겸손한 자세로 함께 머리를 숙이는 그런 예배의 자리, 제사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각종 우환과 질고 또 어려움과 때로는 각종 죄의 모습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그렇게 겸손의 모습으로 자꾸 깎아냅니다. 그리고 채워갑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배라는 그 형식에서 겸손한 자들, 그리고 그 겸손한 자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 상황에서 주님의 그 어린 양의 피가 뿌려지게 되고 발라지게 되면서 다시 구원의 은혜가 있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짐승들은 말이죠. 개나 소 등 각종 짐승들은 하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지나가는 강아지들이 하늘을 우러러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강아지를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 보신 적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말이죠. 인간은 인생을 살다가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정말 푸르른 하늘을 바라보기도 하고 캄캄한 밤에 정말 뭇별들 그리고 해와 달을 바라보면서 야, 정말 멋지다, 세상이 이렇게 멋지구나 하면서 이렇게 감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늘을 바라볼 때, 인간이 하늘을 바라볼 때 두 가지의 그런 어떤 자세로 바라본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세상이 너무 아름답구나. 그런데 말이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저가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을 우러러 바라볼 때 그런 이 사람의 모습, 특별히 성도들의 모습 중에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그 은혜도 구하고 도움도 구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겸손의 모습들, 우리는 그런 것을 우리 신앙생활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는 바로 겸손한 자들에게 유월절의 제사가 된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렇게 예배 자리에서 그 유월절의 그 역사, 원수 마귀들이 떠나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보호가 있게 되는 그런 여러분들의 은혜를 이 예배 자리에서 찾게 되기를, 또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예배는 성령으로 성별된 겸손한 자들의 모임이라고 저는 정의하고 싶습니다. 예배는 성령으로 성별된 겸손한 자들의 모임. 사실 우리가 다 겸손하지 않지 않습니까? 순간순간 우리 안에 일어나는 그 여러 가지 이 육신의 모습들이 자꾸 일어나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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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예배 자리에 겸손하게 서는 우리 신앙 성도들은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에 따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복을 받게 되는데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 말씀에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믿고 싶어서 믿었다기보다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리고 단계 단계를 거쳐서 믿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예배 자리에 설 때 우리는 그런 겸손한 그런 모습으로 자꾸 우리의 모습이 변화됩니다. 생각이 겸손해지고 또 우리의 이 행동 양식들이 겸손해지고 우리의 인생의 결과물들이 겸손해지는 그런 이 결과물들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겸손이라는 것, 내가 하려고 하다 보면 결국 그게 각종 오해를 빚어서 말이죠, 오히려 자기가 더욱더 자고해지고 교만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배 자리에 설 때 보혜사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자꾸 성별시키고 거룩한 모습으로 자꾸 이렇게 첨삭시키시면서 주님의 거룩한 거룩의 모습으로 우리를 바꿔갑니다. 그러니까 이 예배 자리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야훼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의 시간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저는 지난해부터 우리 말씀에 순종하여 드리는 전성도 새벽 기도회라고 이렇게 이 새벽 예배의 이름을 붙이게 되었고, 여러 성도들이 벌써 21번째, 오늘까지 해서 21번째 자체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가 참 감사한 것은 이 코로나 상황, 여러 상황들을 다 뛰어넘어서 첫 번째 우리 자체 예배를 드리기 시작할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성도님들의 숫자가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저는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제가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에 처음 부임해 왔을 때 그 첫날도 기억이 납니다. 첫날 이 부임한 날짜 이 3월 9일부터 시작해서 새벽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새벽 예배를 그래도 드리면서 뒷자리에 앉아서 성도들이 뒤통수를 <laughs> 바라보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우리 김정숙 권사님, 그때는 권사님인지도 모르고 이쁘장한 어떤 가방을 이렇게 들고 저기 중간에 앉았던 기억이 납니다. 첫날부터 저는 그게 다 기억이 나거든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집사님인지 권사님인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한 3분, 4분, 5분 이렇게 앉았던 분들이 가만히 보니까 점진적으로 자꾸 7명, 또 10명, 다시 5명, 다시 12명 막 이러면서 자꾸 이런데 인원이 자꾸 자꾸 늘어납니다. 글쎄요, 이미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은 이곳 성전이 새벽 예배를 가득 메우면서 예배를 드렸던 그런 은혜로운 성전이었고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갖가지 이유 때문에 이렇게 특별히 코로나라고 하는 사태 때문에 성도들이 성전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점점 멀어졌었는데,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그 성도님들이 점진적으로 자꾸 모이기 또 다시 모이고 있다는 거거든요. 세월이 아무리 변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겸손한 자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부르신 믿음의 성도들을 그렇게 계속해서 예배의 자리에 부르십니다. 또 부르십니다. 또 부르시고 다시 부르시면서 그렇게 그 성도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유월절의 역사와 성령의 강권하신 은혜가 계속해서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르긴 해도 세월이 지나면 우리 당대뿐 아니라 이제 30년 후, 아니면 60년 후, 아니면 90년, 100년 후에 우리가 이 땅에 다 사라지고 우리의 알 수 없는 후대들이 이 자리에서 분명히 예배드리는 그때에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배를 통해서 겸손한 자들을 불러주시고 그들을 예배의 도구로 쓰실 뿐 아니라 계속해서 유월절의 역사, 성령의 강권하신 임재와 은혜가 사랑하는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 위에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겸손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의 그 주체는 주 야훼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그렇게 자고하고 교만하고 때로는 오만하고 실수가 많고 죄 많은 우리를 계속해서 그런 모난 부분들을 깎아내고 때로는 이상하게 이 다양한 모습들을 자꾸 주님께서 채워주셔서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쓰시는 거룩의 모습으로 우리를 그렇게 쓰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유월절의 역사를 공급하신다고 제가 방금 우리와 함께 출애굽기서 12장 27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야훼 유월절의 제사라. 야훼께서 애굽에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여러분, 주님의 그 은혜를 여러분이 기대하시면서 다른 곳에서 찾지 마시고 예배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머리 숙여 주님과 가까이 나아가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주 야훼 하나님, 저희가 다시 한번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말씀에 순종하여 새벽을 깨우면서 겸손한 신앙의 자세로 주님의 그 명령에 따라 믿음을 가지고 첫 발을 내딛고 다시 그 발걸음을 내디딜 때에 주의 성령님 저희를 도우사 거룩하게 하심으로 구원의 자리에 이르도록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제가 종종 말이죠, 예배가 끝나고 나서 이렇게 보너스 말씀이라는 것을 드렸거든요. 근데 오늘은 오랜만에 정말 보너스 말씀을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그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에 이제 각 사무실과 또 예배실에서 이렇게 가끔씩 돌아다니면서 어떨 때는 옥상에도 올라갑니다. 옥상에도 올라가서 이렇게 둘러보기도 하고 기도드리는 마음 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지난 주간에 저의 신앙의 주제 중에 하나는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을 이렇게 살피면서 보니까 성도님들이나 이렇게 얼굴도 뵙고 이렇게 하면서 다 이렇게 주님의 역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의 역사의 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성도님들은 개인의 문제 때문에 성전에 오셔서 눈물로 주님 앞에 막 하소연하고 어떤 시급한 문제를 주님 앞에 응답해달라고 주님 앞에 절규하기도 하고, 또 어떤 성도들은 기쁜 소식이 들려와서 하나님께 감사하려고 달려와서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어떤 성도들은 병들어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려고 성전에 찾아 나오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주의 종들을 만나고 또 성도들과 교제합니다. 그런데 그 일련의 일들이 다 각자 개인의 문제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다 정해놓으신 거 아닌가. 그 시간도 정해놓으시고 장소도 정해놓으시고 그 모임의 그룹도 주님께서 정해놓으셔서 그렇게 한 해, 두 해 여의도 직할성전이 1년, 5년, 10년, 20년, 30년 그렇게 이렇게 지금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어떻게 보면 여의도 직할성전의 역사일 뿐 아니라 여의도 순복음교회 역사이고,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과 사랑하는 우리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 목회 사역을 잘 도와주셨습니다. 헌금으로도 충성해 주셨고 때로는 기도로도 충성해 주셨고 여러 봉사와 헌신으로도 충성해 주셔서 지금까지 거대한 이렇게 하나님 쓰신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선한 사명들을 잘 감당해 온 겁니다. 또 그러다가 주님께서 부르시면 아멘 할렐루야 하고 우리가 숨을 거두고 우리가 천국에 다 이르게 되겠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후대들이 또 그 자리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주간에 참 생각해 보니까 교회에 이렇게 오래된 어떤 성물들, 아니면 의자라든가 책상들, 아니면 우리 성전의 강대상들, 아니면 옥상에 올라가 보면 다양한 물건들이 막 쌓여있기도 하는데요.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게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여의도 직할성전의 역사구나, 성도들이 그렇게 역사의 한 부분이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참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주님께 더 존귀하게 쓰임 받으시고 하나님의 놀라신 축복과 은혜를 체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전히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여전히 여전히 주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이제 합심으로 기도드릴 텐데요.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나라에 이끌어가는 정치 위정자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나라 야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심정으로 나라를 이끌게 해달라고, 또 교육의 지도자들이 정말 선한 양심을 가지고 바른 신앙의 중심을 가지고 성도들을 이끌고 또 하나님 쓰시는 열매들이 많이 맺혀지게 해달라고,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우리 당회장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 이제 돌아오는 10월 25일 날 이곳에서 30주년 축복 감사 대성회를 갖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큰 기적을 허락해 달라고, 다시 부흥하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 오실 때 우리 성도들의 문제들, 여러분 개인의 건강의 문제들, 생활과 환경의 문제들 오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이 겸손하게 나가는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유월절의 역사와 성령의 강권하신 은혜가, 구원의 은혜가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